오늘 아침은 역대하 30장에서 33장의 말씀을 우리 자신의 영혼의 양식으로 먹고 마시며 기도로 하나님 아버지와 교제하시는 경건 생활을 하십니다. 오늘 아침 역대하 성경 말씀의 중심 내용은 남유다 13번째 왕 히스기야 왕은 백성들에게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여 남유다를 위협하는 앗수르 제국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권고하는 내용입니다. 히스기야, 므낫세, 아몬의 시대에 남유다가 앗수르에 의해 시달리고 있음을 기억하며 역대하 성경 말씀을 영혼의 양식으로 먹으며 묵상하십니다. 첫 번째 역대하 30장 1절에서 12절 말씀 내용은 남유다 13번째 왕 히스기야 왕이 이스라엘과 유다 백성들에게 예루살렘 성전으로 돌아와 여호와 하나님을 위하여 유월절을 지키라고 촉구하며 하나님은 은혜로우시고 사랑이 무한하신 분이시니 하나님께 돌아오는 사람에게 얼굴을 돌이키지 않으신다고 전하는 내용입니다. 역대하 30장 1절 말씀, 히스기야는 온 이스라엘과 유다에 명령을 내리고 또 에브라임과 므낫세에 편지를 보냈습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에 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유월절을 지켜 드리라는 것이었습니다. 왕과 그의 신하들과 예루살렘의 온 이스라엘 무리들은 둘째 달에 유월절을 지키기로 결정했습니다. 자신을 거룩하게 구별한 제사장들이 부족하고 백성들도 예루살렘에 모이지 못했기 때문에 정한 때 유월절을 지킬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 일은 왕에게나 온 이스라엘 무리들에게 다 옳게 여겨졌습니다. 왕은 브엘세바부터 단에 이르기까지 이스라엘 온 땅에 명령을 내려 백성들이 예루살렘에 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유월절을 지키도록 했습니다. 유월절이 오랫동안 그 기록된 규례대로 지켜지지 못했던 것입니다. 왕의 명령을 좇아 전하는 사람들이 왕과 그의 신하들의 편지를 들고 이스라엘과 유다를 두루 다녔습니다. 편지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아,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돌아오라. 그러면 그분이 아시리아 왕들의 손을 벗어나 남게 된 너희에게 돌아오실 것이다. 하나님 여호와께 죄를 범했던 너희 조상들과 너희 형제들처럼 되지 말라. 너희가 보았듯이 여호와께서 그들을 멸망하게 하셨다. 너희 조상들처럼 목을 곧게 해서는 안 된다. 여호와께 순종하라. 그분이 영원히 거룩하게 하신 성소로 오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섬겨 그분의 무서운 진노가 너희에게서 떠나게 하라. 너희가 만일 여호와를 섬기면 너희 형제들과 너희 자녀들은 그 사로잡은 사람들에게 자비를 얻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될 것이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은혜롭고 자비가 많으신 분이기 때문이다.
너희가 그분께로 돌아오면 그분은 너희에게서 얼굴을 돌리지 않으실 것이다. 전하는 사람은 에브라임과 므낫세의 여러 성들을 다녀 스불론까지 이르렀지만 백성들은 그들을 조롱하며 비웃었습니다. 그러나 아셀, 므낫세, 스불론의 몇몇 사람들은 겸손해져서 예루살렘으로 왔습니다. 유다에서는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한 마음을 주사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왕과 그의 신하들이 명령한 것을 따르게 하셨습니다. 아멘. 두 번째 역대하 30장 13절에서 22절 말씀 내용은 남유다 13번째 왕 히스기야 왕의 원년 2월에 백성들이 무교절을 지키며 성전의 우상을 제거하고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 성결 예식을 행하며 유월절 양을 잡아 백성들을 성결하게 하고 성결하게 하지 않고 유월절 음식을 먹은 므낫세, 잇사갈, 스불론 사람들의 죄를 사해 주시기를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께 간구드리는 내용입니다. 역대하 30장 13절 말씀, 둘째 달에 백성들의 큰 무리가 무교절을 지키러 예루살렘에 모였습니다. 그들은 예루살렘에 있는 거짓 신을 위한 제단들을 없애고 분향단을 모두 없애 기드론 골짜기에 버렸습니다. 그들은 둘째 달 14일에 유월절 <clears throat> 어린 양을 잡았습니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은 부끄러워서 자신을 거룩하게 하고 여호와의 성전에 번제물을 갖다 놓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율법에 정해진 대로 자기 자리에 섰습니다. 제사장들은 레위 사람들이 갖다 준 그 피를 뿌렸습니다. 무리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거룩하게 하지 않았으므로 레위 사람들이 정결하지 않은 모든 사람들을 위해 유월절 어린 양을 잡았습니다. 에브라임, 므낫세, 잇사갈, 스불론에서 온 많은 사람들의 대부분이 자신을 거룩하게 하지 않고 유월절 양을 먹어 규례를 어겼습니다. 그러나 히스기야는 그들을 위해 이렇게 기도드렸습니다. 선하신 여호와이시여, 용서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곧 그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으려고 마음을 준비한 사람은 비록 성서의 규정에 따르면 부정할지라도 누구든지 용서해 주십시오. <clears throat> 여호와께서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백성들을 고쳐 주셨습니다. 예루살렘에 모인 이스라엘 사람들은 7일 동안 기쁨에 넘쳐 무교절을 지켰습니다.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은 여호와의 악기 반주에 맞춰 날마다 여호와께 찬양을 올려드렸습니다. 히스기야가 여호와를 섬기는 일을 잘 알고 행동하는 모든 레위 사람들을 격려해 주었습니다. 그들은 7일 동안 절기 음식을 먹고 화목제물을 드리고 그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양했습니다. 아멘.
세 번째 역대하 30장 23절에서 27절 말씀 내용은 남유다 13번째 왕 히스기야 왕은 백성들과 함께 유월절을 한 번 더 지킬 것을 제안하자 온 백성들이 즐거워하며 유월절을 지키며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 백성들을 축복하는 기도를 여호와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백성들이 여러 성읍의 아세라 목상들을 깨뜨리며 산당을 제거하는 내용입니다. 역대하 30장 23절 말씀. 그러고 나서 온 이스라엘 무리들은 절기를 7일 더 지키기로 했습니다. 그때부터 다시 7일 동안 즐거워하며 절기를 지켰습니다. 유다왕 히스기야는 이스라엘 무리들을 위해서 수송아지 1000마리, 양 7000마리를 주었고 신하들은 그들에게 수송아지 1000마리, 양 1만 마리를 주었습니다. 자신을 거룩하게 한 제사장들의 수도 많았습니다. 유다의 온 이스라엘 무리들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이스라엘에서 모인 모든 사람들과 또 이스라엘에 와 있는 이방 사람들과 유다에 살고 있던 사람들과 함께 기뻐했습니다. 예루살렘에는 큰 기쁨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왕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시대로부터 이런 일은 예루살렘에 없었습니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은 백성들을 축복하기 위해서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소리를 들어주셨습니다. 그들의 기도가 하늘 곧 그 거룩한 곳까지 미쳤습니다. 아멘. 네 번째 역대하 31장 1절에서 21절 말씀 내용은 남유다 13번째 왕 히스기야 왕은 다윗 왕이 제정하고 솔로몬 왕이 재확립한 성지 반열 제도를 재정비하며 여호와 하나님께 십일조 봉헌을 하여 예배드림을 회복하여 백성들의 삶을 개혁하는 내용입니다. 역대하 31장 1절 말씀. 이 모든 일이 끝나자 거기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다 성들로 나가 거룩하다는 돌들을 부수고 아세라 우상들을 찍어버렸습니다. 그들은 유다와 베냐민 온 지역에서 에브라임과 므낫세에서 산당들과 제단들을 없앴습니다. 그것을 모두 없애고 난 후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 성과 자기 고향으로 돌아갔습니다. 히스기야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의 계열을 정했는데 각각 제사장이나 레위 사람의 일에 따라 정했습니다. 고 번제물이나 화목제물을 드리며 여호와께서 계시는 곳에 문에서 섬기고 감사를 드리고 찬양하는 일이었습니다. 왕은 자기가 가진 곳에서 여호와의 율법에 정해진 대로 아침 저녁으로 번제에 쓸 짐승을 드리게 하고 안식일과 초하루와 절기들에 드릴 번제를 위해 쓰게 했습니다. 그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여호와의 율법을 지키는 일에 헌신하도록 예루살렘에 사는 백성들에게 명령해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의 몫을 가져오게 했습니다.
명령을 내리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꿀과 밭에서 난 모든 것의 첫 수확을 아낌없이 냈습니다. 그들이 모든 것의 십일조로 가져온 것은 매우 많았습니다. 유다 성들에 사는 이스라엘 사람들과 유다 사람들도 자기 소와 양의 십일조를 가져왔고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바칠 거룩한 것들의 십일조를 가져와 더비를 이루어 쌓아 놓았습니다. 백성들은 이 일을 셋째 달에 시작해 일곱째 달에 끝냈습니다. 히스기야와 그의 신하들이 와서 그 쌓아놓은 것을 보고 여호와를 찬양하고 그 백성 이스라엘을 축복했습니다. 히스기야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그 쌓아놓은 더미에 대해 물었습니다. 그러자 사독 집안 사람 대제사장 아사랴가 대답했습니다. 백성들이 여호와의 성전에 바칠 것을 가져오기 시작해 우리가 충분히 먹었고 남은 것도 많습니다. 여호와께서 그 백성들을 축복하셔서 이렇게 많이 남은 것입니다. 히스기야가 여호와의 성전에 창고를 마련하도록 명령을 내려 창고들이 지어졌습니다. 그들은 예물과 십일조와 바쳐진 거룩한 물건들을 그리로 들여놓았습니다. 레위 사람 고나냐가 이 물건들을 관리했고 그 형제 시므이는 관리하는 일에 버금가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히스기야 왕과 하나님의 성전 관리를 맡은 신하 아사랴가 여히엘, 아사시야, 나핫, 아사엘, 여리못, 요사밧, 엘리엘, 이스마야, 마핫, 브나야를 세워 고나냐와 그 형제 시므이 밑에서 감독관이 되었습니다. 동쪽 문지기인 레위 사람 임나의 아들 고레는 하나님께 드리는 낙헌제를 맡아 여호와께 바친 것과 거룩하게 구별된 예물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에덴, 미냐민, 예수와 스마야, 아마랴, 스가냐는 제사장들의 성에 다니면서 그들의 형제 제사장들 모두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또한 그들은 3살 이상 남자들로 족보의 이름이 기록된 사람들 외에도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 일하는 순서에 따라 여러 가지 맡은 일을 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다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족보에 자기 집안별로 기록된 제사장들과 그 일과 순서에 따라 20살 이상 된 레위 사람들에게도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들은 이 족보에 적혀있는 모든 무리의 어린아이, 아내, 아들과 딸을 빠뜨리지 않았습니다. 이들은 자신을 거룩하게 구별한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아론의 자손들에게 주어진 성이나 다른 성에 살고 있는 제사장들의 모든 남자와 레위 사람들의 족보에 기록된 모든 남자에게도 먹을 몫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히스기야가 이 일을 했습니다. 그는 유다 온 지역에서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선하고 올바르고 충성된 일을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섬기는 것과 율법과 계명에 순종하는 것에 있어서 그는 하나님을 찾았고 온 마음으로 일했습니다. 그리하여 그는 번영하게 되었습니다. 아멘.
다섯 번째 역대하 32장 1절에서 23절 말씀 내용은 남유다 13번째 왕 히스기야 왕은 앗수르 제국 산헤립이 남유다를 침공하자 군대 장관들을 임명하고 군대를 성문상 광장으로 모아 여호와 하나님께서 도우실 것이니 두려워하지 말라고 권고하며 산헤립이 항복을 요구하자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 선지자와 함께 히스기야 왕이 여호와 하나님께 간구드리며 앗수르와의 전쟁에서 승리하는 내용입니다. 역대하 32장 1절 말씀. 히스기야가 충성스럽게 이 모든 일을 다 한 후에 아시리아 왕 산헤립이 와서 유다를 쳤습니다. 산헤립은 견고한 성들을 포위하고 그들을 점령하려고 했습니다. 히스기야는 산헤립이 예루살렘을 치러 온 것을 보고 그 신하들과 용사들과 의논해 성 밖의 샘에서 물의 근원을 막기로 했습니다. 그들은 왕을 도왔습니다. 많은 백성들이 모여 모든 샘과 그 땅을 굽어 흐르는 물길을 막아버리고 말했습니다. 어떻게 아시리아 왕들이 이 많은 물을 얻겠는가? 히스기야는 성벽이 무너진 부분 이곳저곳을 다 고치고 그 위에 망대를 짓는 데 힘을 쏟았습니다. 그는 바깥쪽으로 성벽을 하나 더 세워 다윗의 성을 더욱 강하게 했습니다. 히스기야는 또한 무기와 방패들을 많이 만들었습니다. 그는 사람들을 지휘할 군사령관들을 세우고 그들을 성문 앞 광장 자기 앞에 모으고 위로의 말을 하며 용기를 북돋우었습니다. 마음을 강하게 먹고 용기를 내어라. 아시리아 왕과 그 군대로 인해 두려워하거나 낙심하지 말라. <clears throat> 우리에게 그보다 더 큰 힘이 있다. 그에게는 육체의 팔뿐이지만 우리에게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계신다. 그분이 우리를 도와 우리를 대신해 싸워주실 것이다. 그러자 백성들은 유다왕 히스기야의 말을 듣고 용기를 얻었습니다. 그 후 아시리아 왕 산헤립과 그 모든 군대들이 라기스를 포위하고 자기 신복들을 예루살렘으로 보내 유다왕 히스기야와 예루살렘에 있는 유다의 모든 백성들에게 말을 전했습니다. 위대하신 아시리아 왕께서 말씀하신다. 지금 너희가 포위된 예루살렘에 있는데 무엇을 믿고 이렇게 당당하냐. 히스기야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아시리아 왕의 손에서 우리를 구해 내시리라고 말하는데 그가 너희를 잘못 이끌어 굶주림과 목마름으로 죽게 하는 것이다. 히스기야는 여호와의 산당들과 제단들을 없애고 유다와 예루살렘에 명령을 내려 너희는 한 제단 앞에서 경배드리고 거기에 번제물을 올리라고 하지 않았느냐. 나와 내 조상들이 다른 땅의 모든 민족들에게 어떻게 하였는지 알지 못하느냐. 그 민족들의 신들이 그들의 땅을 내 손에서 건져낼 수 있었느냐. 내 조상들에게 멸망당한 그 민족들의 모든 신들 가운데 누가 그 백성들을 구해낼 수 있었느냐. 그런데 하물며 너희 신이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것 같으냐. 이제 히스기야가 너희를 속이고 너희를 잘못 이끌지 못하게 하여라. 그를 믿지 말라. 어떤 민족이나 나라의 어떤 신도 자기 백성들을 내 손이나 내 조상들의 손에서 건져내지 못했다.
그러니 너희 신이 어떻게 내 손에서 너희를 건져낼 수 있겠느냐. 산헤립의 신복들도 여호와 하나님과 그 종 히스기야를 더욱 비난했습니다. 산헤립 왕은 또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모독하는 내용의 편지를 썼습니다. 다른 땅 민족들의 신들이 그 백성들을 내 손에서 구해내지 못했던 것처럼 히스기야의 신도 자기 백성들을 내 손에서 구해내지 못할 것이다. 그리고 그들은 히브리 말로 성벽 위에 있던 예루살렘 사람들에게 크게 외쳤습니다. 그들은 성을 함락시키려고 백성들에게 두려움을 주며 괴롭게 했습니다. 그들은 예루살렘의 하나님을 사람의 손으로 만든 세상의 다른 민족들의 신들처럼 훼방하며 지껄였습니다. 히스기야 왕과 아모스의 아들인 예언자 이사야는 이 일에 대해 하늘을 향해 큰 소리로 기도드렸습니다. 그러자 여호와께서 한 천사를 보내 아시리아 왕의 군대의 모든 용사들과 지도자들과 신하들을 죽이셨습니다. 아시리아 왕은 부끄러움에 휩싸여 자기 땅으로 물러가 자기 신의 신전으로 들어갔는데 그의 아들 몇몇이 그를 칼로 죽였습니다. 이렇게 여호와께서는 히스기야와 예루살렘의 백성들을 아시리아 왕 산헤립의 손과 다른 모든 사람들의 손에서 구해내셨습니다. 여호와께서는 그들을 여러모로 돌보아 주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여호와를 위해 예물들을 가져왔고 유다왕 히스기야에게 값진 선물들을 가져왔습니다. 그때부터 히스기야는 모든 민족들에게 존경을 받았습니다. 아멘. 여섯 번째 역대하 32장 24절에서 26절 말씀 내용은 남유다 13번째 왕 히스기야 왕이 잠시 교만으로 여호와 하나님의 도우시는 은혜에 보답하지 아니하여 병이 들어 죽게 되자 자신의 교만함을 통회하는 심령으로 여호와 하나님께 간구드려 여호와의 진노가 히스기야 왕의 생전에는 예루살렘에 내리지 않았다는 내용입니다. 역대하 32장 24절 말씀, 그때 히스기야가 병이 들어 죽게 되었습니다. 히스기야는 여호와께 기도를 드렸고 여호와께서는 히스기야에게 응답해 기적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히스기야는 마음이 교만해져 그에게 보여주신 은혜에 보답하지 않았습니다. 그리하여 히스기야와 유다와 예루살렘에 여호와의 진노가 내렸습니다. 히스기야는 자기 마음의 교만함을 회개했고 예루살렘 사람들도 회개했습니다. 그리하여 히스기야가 사는 동안에 여호와의 진노가 그들에게 내리지 않았습니다. 아멘. 일곱 번째 역대하 32장 27절에서 31절 말씀 내용은 남유다 13번째 왕 히스기야 왕이 여호와 하나님의 도우시는 은혜로 누리게 된 부와 영예와 형통한 복을 기록한 내용이며 바벨론 제국의 지도자들이 히스기야 왕이 누리는 영예를 보기 위해 방문하는 내용입니다. 역대하 32장 27절 말씀, 히스기야는 큰 부와 명예를 가졌고 은, 금, 보석, 향료, 방패 등 온갖 값진 물건들을 두는 창고를 만들었습니다. 히스기야는 또한 추수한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을 두는 창고를 지었습니다. 또 여러 종류의 짐승들을 위해 외양간을 만들고 양들을 위해 우리들을 갖추었습니다.
그는 많은 양과 소들을 위해 성을 더 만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많은 재산을 주셨던 것입니다. 기혼샘의 위쪽을 막아 다윗성의 서쪽으로 물길을 튼 사람도 바로 히스기야였습니다. 히스기야가 하는 모든 일이 잘 되었습니다. 그러나 바벨론의 지도자들이 그 땅에 나타난 기적들에 대해 묻기 위해 사절단을 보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히스기야를 시험해 그의 마음속에 있는 모든 것을 알아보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히스기야 왕이 마음대로 하도록 내버려 두셨습니다. 아멘. 여덟 번째 역대하 32장 32절 33절 말씀 내용은 남유다 13번째 왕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아버지 집 본향으로 가게 되며 히스기야 왕의 아들 므낫세가 남유다 14번째 왕이 되는 내용입니다. 역대하 32장 32절 말씀, 히스기야가 다스리던 다른 일들과 그의 헌신적인 행동은 아모스의 아들인 예언자 이사야의 예언서와 유다와 이스라엘의 왕들의 역사책에 적혀 있습니다. 히스기야는 그 조상들과 함께 잠들었고 다윗의 자손들의 무덤이 있는 높은 곳에 묻혔습니다. 온 유다와 예루살렘 백성들은 히스기야가 죽었을 때 경의를 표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 므낫세가 뒤를 이어 왕이 되었습니다. 아멘. 아홉 번째 역대하 33장 1절에서 9절 말씀 내용은 남유다 13번째 왕 히스기야 왕의 아들 므낫세가 12살에 남유다 14번째 왕이 되어 55년을 다스리며 아버지 히스기야 왕이 헐어버린 산당을 다시 세워 우상을 섬기며 악을 행하는 내용입니다. 역대하 33장 1절 말씀, 므낫세는 12살에 왕이 되었고 55년 동안 예루살렘에서 다스렸습니다. 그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쫓아내신 민족들의 역겨운 일들을 따름으로써 여호와의 눈앞에서 악한 일을 저질렀습니다. 므낫세는 자기 아버지 히스기야가 무너뜨린 산당들을 다시 지었고 또 바알의 제단을 세웠으며 아세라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는 또한 하늘의 별들을 경배하고 섬겼습니다. 그는 여호와께서 내 이름을 예루살렘에 영원히 두겠다라고 말씀하신 그 여호와의 성전의 우상을 위한 제단을 만들었습니다. 여호와의 성전 안팎의 뜰에 하늘의 모든 별들을 위한 제단을 만들었습니다. 므낫세는 자기 아들들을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서 불 속에 넣어 희생 제물로 바쳤고 점을 치고 마법을 행했으며 신접한 사람들과 무당들의 말을 믿었습니다. 므낫세는 여호와의 눈앞에 악한 일을 많이 저질러서 여호와의 진노를 자아냈습니다. 그는 자기가 조각해 만든 아세라상을 가져다 하나님의 성전에 두었습니다. 이 성전은 여호와께서 다윗과 그 아들 솔로몬에게 내가 온 이스라엘 지파들 가운데 선택한 예루살렘에 그리고 이 성전에 내가 영원히 내 이름을 두겠다. 만일 그들이 마음을 다해 모세를 통해 준 모든 율법과 규례와 법도에 따라 내가 명령한 모든 것을 지켜 행하면 내가 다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발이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떠나 방황하지 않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곳이었습니다. 그러나 므낫세는 유다와 예루살렘 백성들을 잘못 이끌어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여호와께서 멸망시키신 그 민족들보다 더 악한 짓을 하게 만들었습니다. 아멘.
열 번째 역대하 33장 10절에서 13절 말씀 내용은 남유다 14번째 왕 므낫세 왕이 여호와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여호와께서 앗수르 제국으로 남유다를 침공하게 하시어 므낫세 왕이 사로잡혀 바벨론으로 끌려가게 되자 므낫세 왕이 하나님께 간구드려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오게 하시는 내용입니다. 역대하 33장 10절 말씀, 여호와께서는 므낫세와 그 백성들에게 말씀하셨지만 그들은 듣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아시리아 왕의 군사령관들을 보냈는데 그들은 므낫세를 포로로 잡아 코에 고리를 꿰고 청동 사슬로 묶어 바벨론으로 끌어갔습니다. 그리고 그는 고난 가운데 하나님 여호와의 은혜를 구하고 그 조상들의 하나님 앞에서 매우 겸손해졌습니다. 그리하여 므낫세는 여호와께 기도드렸고 여호와께서는 그의 맹세에 마음에 움직여 그의 간구를 들어주셨습니다. 여호와께서는 므낫세를 그의 나라 예루살렘으로 돌려보내셨습니다. 그러자 므낫세는 여호와가 하나님이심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멘. 14번째 역대하 33장 24절에서 20절 말씀 내용은 남유다 14번째 왕 므낫세 왕이 죽게 되어 므낫세의 아들 아몬이 남유다 15번째 왕이 되는 내용입니다. 역대하 33장 14절 말씀, 그 후 므낫세는 골짜기에 있는 기혼샘의 서쪽 다윗의 성의 바깥 성벽을 재건했는데 물고기 문 입구에서부터 오벨 산지를 둘러싸고 더욱 높게 지었습니다. 그는 유다의 모든 든든한 성들의 군사령관들을 두었습니다. 그는 이방신들을 없애고 여호와의 성전에서 자기가 성전산과 예루살렘에 지어놓은 모든 제단들을 비롯한 우상들을 없앴습니다. 므낫세는 여호와의 제단을 보수하고 그 위에 화목제물과 감사제물을 드렸으며 유다에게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러나 백성들은 하나님 여호와께만 제사를 드리되 계속 산당에서 제사를 드렸습니다. 므낫세가 다스리던 다른 일들과 그가 그의 하나님께 드린 기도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선견자들의 한 말들은 이스라엘 왕들의 역사책에 적혀 있습니다. 므낫세의 기도와 하나님께서 그의 맹세를 듣고 마음을 움직이신 일, 그의 모든 죄와 허물, 그가 겸손해지기 전에 산당을 짓고 아세라상과 우상을 만들어 둔 것, 이 모든 것은 호세의 책에 적혀 있습니다. 므낫세는 자기 조상들과 함께 잠들었고 자기 왕궁에 묻혔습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 아몬이 뒤를 이어 왕이 되었습니다. 아멘. 12번째 역대하 33장 21절에서 25절 말씀 내용은 남유다 14번째 왕 므낫세 왕의 아들 아몬이 22살에 남유다 15번째 왕이 되어 2년을 다스리며 아버지 므낫세 왕이 행한 것처럼 우상을 섬기고 반역자들에 의해 아몬이 죽게 되어 아몬의 아들 요시야를 남유다 16번째 왕으로 세우는 내용입니다.
역대하 33장 21절 말씀. 아몬은 22살에 왕이 되었고 예루살렘에서 2년 동안 다스렸습니다. 아몬은 자기 아버지 므낫세가 한 것처럼 여호와의 눈앞에 악한 일을 저질렀습니다. 아몬은 므낫세가 만든 모든 우상들을 경배하고 희생제물을 바쳤습니다. 그러나 그 아버지 므낫세와 달리 아몬은 여호와 앞에서 겸손하지 않았습니다. 아몬은 <clears throat> 죄악을 쌓아만 갔습니다. 아몬의 신하들이 그에게 반역해 아몬을 그의 왕궁에서 죽였습니다. 그 후 그 땅의 백성들은 아몬 왕에게 반역한 모든 사람들을 죽였고 그의 아들 요시야를 왕으로 삼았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께 받은 말씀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기도 드리십니다. 생명의 길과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 히스기야의 아들 므낫세 남유다 14번째 왕이 되어 55년을 다스렸지만 여호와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히 행한 남유다 13번째 히스기야 왕 곧 아버지를 본받지 않았던 모습을 보며 간구드리오니 우리 자신과 우리 자녀들이 믿음의 선조들이 물려준 믿음의 유산을 잘 이어가도록 성령님의 권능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의 반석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